여러분 안녕하세요, 롱자입니다. 빙하. 여러분 오늘 영상 들어보시고 아 영상 내용 참 좋다 싶으면 주변에 공유 좀 부탁드려요. 왜 그러냐면 들어보시면 알아요. 이거를 공유를 해야만 합니다. 제가 최근에 이런 분들을 많이 만나요. 윤어게인, 윤석열 대통령 뭐 하자는 거냐, 국힘당은 쓰레기다, 갖다 버려야 된다, 너네는 도대체 왜 버릴 걸 버리지 못하고 이상하게 집착을 하느냐, 너네 때문에 한국이 더 병들어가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제가 뇌피셜 아닌 거 맞죠 여러분? 주변에 되게 많아요. 그래서 지금 국힘당 내부도 윤석열이냐 아니냐, 그리고 보수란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윤석열을 버리냐 안 버리냐 이거 가지고 여전히 다투시는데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고요. 제가 왜 정치적으로 이쪽 얘기를 하고 있는지, 보수 중에서도 왜 이쪽 얘기를 하고 있는지, 전한길 선생님을 왜 응원하는지, 윤석열 대통령님을 왜 응원하는지 제가 다른 게 아니고요. 다른 거 아니라 정말 현실적으로 그렇게 해야만 한다는 걸 설명을 하고 싶어서 영상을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제 새로 나온 책 반응 좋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래 링크에서 확인이 가능하시고 추가적으로 제, 어, 상황이 좀 이렇게 밑에 놓여져 있습니다. 지금 제 상황이 좀 그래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조국이 돌아왔죠. 일단 조국 윤미향 얘기를 해야 됩니다. 자, 조국 왜 풀어줬을까요? 맞아요. 정청래, 문재인, 김어준 때문에 풀어준 건 맞는데 사실 그래도 이재명이 파워가 막강한데 굳이 조국을 왜 풀어줬을까요? 보나마나 사고치고 다닐 텐데 이유가 있겠죠. 많은 스토리들이 여태까지 이어져 왔지만 이재명이 정말 꼭 하고 싶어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있어요. 오늘 영상의 핵심 포인트인데 지금 언론에서 이걸 잘 안 다루는데 이거 놓치면 여러분 진짜 큰일 납니다. 왜냐면 민주당이 여전히 지지율이 더 높고요. 이재명의 지지율이 낮은 게 아닙니다. 절대 방심하면 안 되고요. 어떤 일을 할지 모르고요. 이재명은 지금 돈을 풀고 있고 무엇보다 역대 다른 대통령이 하기 어려운 걸 하나 하고 있습니다. 대단한 능력인데요. 국가의 미래를 쓰레기통에 쳐박으면서 돈을 끌어다가 살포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웬만한 마인드를 가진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닌데 문제는 한국이 공짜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전 그것 때문에 저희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함께한다는 게 굉장히 자랑스럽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밖에 나가면 우리 같은 사람만 있는 게 아닌 거 다들 아시죠? 돈 주면 표 줍니다. 자기 돈도 아니에요. 여러분 돈을 주면 그들이 표를 줍니다. 이거 안 하겠습니까? 계속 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하는 이유가 다른 데 또 있겠지만 워낙 제정신이 아니니까 궁극적인 이유는 뭘까? 조국을 왜 풀어줬을까? 김어준, 문재인, 정청래 말을 왜 들었을까? 이재명은 여러분 놓치시면 안 돼요. 이재명은 대통령이 끝나면 재판받고 감옥에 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미 있죠? 사법적 리스크가 해소가 된 상황이 아니에요.
이재명은 지금 뭘 원할까요? 개헌을 통해서 대통령을 한 번 더 해야 됩니다. 물론 아니라는 얘기가 많고 만약에 연임제를 만들어도 자기는 포함 안 된다 이런 얘기가 많은데 여러분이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이 왜 이해를 못하냐면 이재명이 어떤 사람인지 파악이 안 됐기 때문이에요. 이 사람은 못할 일이 지금 없어요. 지금 감옥 안 가려고 여태까지 했던 일들을 살펴보시고 주변에 얼마나 많은 비극적인 사건들이 있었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흔들리지 않는 그 사람의 모습에서 저는 소름, 진짜 그런 소름이 없었는데 뭔들 못하겠어요. 자, 그러면 개헌을 해서 대통령을 한 번 더 하면, 아니면 민주당이 완전히 국가를 장악하면, 아니면 중국에 팔아넘기면 이 사람은 드디어 안정감을 느낄 수가 있겠죠. 참 이게 얘기하면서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자, 그러면은 개헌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개헌에 필요한 사람이 누구예요? 김어준? 정청래까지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그리고 조국은 필요합니다. 자, 조국이 지금 나와서 무슨 발언을 하고 있냐. 지금 뭐 된장찌개 얘기하고 있던데 그 사람 원래 당연한 거고 그쪽 사람들한테 뭘 기대하지 마세요. 왜냐면은 그 사람들의 주요 고객이 개돼지들이기 때문에 뭘 진심으로 할 이유도 없고 원래 그런 사람도 아니고 평생 그렇게 살아왔고 원래 사람들을 그렇게 취급합니다. 뻔히 여러분은 다 보이시죠? 근데 그쪽들은 뭐 알아듣지 못합니다. 답답해 죽겠는데 뭐 알려줘도 들을 준비가 안 돼 있죠. 조국이 지금 뭐라고 하고 있냐? 국힘당의 국회의원 절반 이하로 줄이겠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개헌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물론 여러 가지가 있죠. 국민들의 어떤 여론도 있겠지만 국회의원 수, 그 사람들 중에서 누가 찬성을 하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근데 지금 민주당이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해도 삼분의 이를 가지고 있지는 않거든요. 삼분의 이 이상을 만약에 가지고 있으면은 그 정당은 개헌까지 막 할 수가 있는 힘이 생기는데 지금 그 정도는 아니에요. 자, 보세요. 국힘당이 지금 만약에 민주당이 넘어가거나 국힘당이 없어져 버리면은 개헌됩니다. 무슨 말이냐? 국힘당 갖다 버려라. 윤어게인? 정말 너네끼리 놀고 자빠졌다 이러는 분들께 여쭤볼게요. 그분들을 욕할 마음은 없어요. 마음이 저랑 비슷할 수 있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니까. 나 잘났다 하기에는 국가가 너무 어렵고, 저는 한국이 다시 살아나면은, 솔직히 한국이 다시 정상화시키면은 부동산, 경제, 돈 버는 얘기 이런 얘기 하면서 좀 재밌게 살고 싶지, 지금처럼 이렇게 주변에서 각종 괴롭힘을 받으면서 제가 하던 사업에까지, 제가 사랑하는 사업체까지 영향을 받으면서 이렇게 하고 싶지는 않아요. 무슨 말이냐? 진짜 필요하고 제가 해야만 한다고 느껴서 하는 거지, 썩 엄청나게 막 진짜 이게 일이 저한테 맞는 일은 아니에요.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저는 원래 이제 그냥 사람들이랑 같이 뭔가를 창조해내는 걸 좋아하는데 이거는 너무 적이 많아요.
하지만 여러분 덕분에, 여러분이 너무 많이 응원을 해주셔서 여러분 딱 제 여러분 덕분에 여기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응원 덕분에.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국힘당을 버리면 어떻게 돼요? 민주당으로 가면 어떻게 돼요? 그럼 이제 이재명 세상 열리는 거예요. 이재명이 오 년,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하는 길이 열리고, 이것도 못 막으면 이재명 십 년, 뭐 예를 들어 정청래 십 년, 조국 십 년 이렇게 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거 원하세요? 무슨 말이냐? 지금 국힘당을 버리면 절대 안 돼요. 그리고 국힘당 지지율 올라가는 거 보셨죠? 국힘당이 지지가 십칠 퍼센트까지 떨어졌을 땐 버리라는 얘기 편하게 하고 사람들이 거기에 응해줬지만 제가 뭐라 그랬죠? 국힘당 버리면 안 된다. 그 인프라가 필요하다. 고쳐서 쓰면 된다고 했죠. 지금 고쳐지고 있거든요. 이건 갖다 붙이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다 알고 계세요. 국힘당에서 다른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당대표가 이 사람, 최고위원이 이 사람, 이거 의아했는데 지금 그 진행되고 있고, 처음에 전한길 쌤, 이 사람 뭐 해봤자 소용없다고 했지만 전혀 아니죠. 엄청난 파도를 일으키고 있고 이미 사람들이 점점 더 이해해주고 있는, 인정해주고 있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국힘당을 고치면 어떻게 됩니까? 다른 건 몰라도 이재명이 개헌을 통해서 자기가 감옥 가는 걸 막는 이 프로세스는 훨씬 더 어려워집니다. 이때 자객처럼 나설 사람이 아마 조국이겠죠. 조국을 또 뭐 김어준이 밀겠죠. 아니면 정청래를 더 밀던지. 자, 보세요. 지금 우리가 어디에 맞서 싸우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니라 이재명 세상 되는 거 막는 거고, 이재명이 틀려 먹으면 보나마나 다른 인형을 세우겠지만 민주당 세상 되는 걸 막는 건데, 이거를 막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게 어디예요? 국힘당은 지금 없으면 안 돼요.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아, 진짜 이상하다. 지금 국힘당이 얼마나 이상한 쓰레기당이 됐는데 홍준표 하는 얘기 못 들었냐? 국힘당을 왜 안 버리냐고 하시는데, 여러분 제가 이해 못하는 게 아니고요. 저도 처음에 국힘당 얘기 꺼내는 것도 되게 힘들었고, 저 정치 얘기 시작한 다음에 한동안 국힘당 얘기를 제가 잘 안 했어요. 여러분 아마 기억하시는 분도 계실 건데 왜 안 했냐? 얘기할 거가 흉보는 거밖에 없는데 국힘당을 굳이 소환해서 욕을 하면은 민주당만 좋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한국에 진보 보수 이런 개념은 이제 거의 사라졌고, 만약 이게 사회주의로 가냐 안 가냐인데, 그나마 민주당을 견제할 수 있는 게 제가 생각하기에 국힘당이 잘해서가 아니라 이 구조물이, 이 법적인 구조물 자체가 민주당을 막아서기에 국힘당밖에 그걸 조건을 안 갖추고 있어요. 그 의석수가 백 개가 넘으니까. 이게 아니면 저도 상관이 없는데 의석수를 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걸 버리면은 이제 방법이 없어요. 그럼 이제 여러분 한 번만 상상을 해보세요. 민주당이랑 이재명이 막 십 년, 이십 년 집권을 한다. 다른 건 몰라도 여러분 스트레스를 떠나서, 우리의 공포감을 떠나서 국가가 버틸까요?
저는 못 버틸 거라고 생각해요. 버티기 어려. 지금 벌써 지금 두 달, 세 달 만에 이 지경이 됐는데 관세 협상 끝나지도 않았고 지금 이상한 법, 노란봉투법, 양곡관리법, 이런 말, 방송법 이런 거 정말 상상 초월하는 법이 통과가 되고 있고, 노조가 기업을 해외로 밀어내고 있고, 노조가 회사의 어떤 순수익을 나눠달라고 하고 있고, 파업을 마음껏 하고 있고, 이게 개판도 이런 개판이 없어요. 그리고 무슨 임명식을 두 번, 세 번 하고 있고, 여기 몇억 몇십억을 쓰고 있고, 광복절에 대한 진정한 의미를 사람들이 얘기도 못하고 있고, 막 사, 좋은 컨텐츠, 좋은 책은 사라지고 있고, 북한 컨텐츠가 한국에 버젓이 오픈된다고 하고, 전 여러분 이게 지금 현실이, 이게 현실이 맞나 싶어요. 자, 그럼 현실로 돌아와서 제 영상을 프레임을 씌우지 말아주세요. 아, 쟤는 국힘당을 좋아한다. 아직도 정신 못 차렸다. 그게 아니에요. 저도 싫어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싫은데 국힘당은 버리면 안 돼요. 민주당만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하는 사람들 중에 다 그렇다는 건 절대 아니고 그 안에 민주당 사람도 있을 거예요. 국힘당 버려. 국힘당 틀렸어. 쟤네 지지율 십 퍼센트 이하로 내려. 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 보셨죠? 전당대회 때 보셨죠? 민주당 사람이 있다니까. 네, 얘기했잖아. 있다니까요. 그들이 원하는 대로 하면 안 돼요. 국힘당을 고쳐서 뿌락지를 쳐내고 정상화시켜서 다시 싸워야 돼요. 그리고 국힘당은 민주당이랑 결정적인 차이가 있어요. 뭐냐? 미국이 개입했을 때 민주당 쪽이 아니에요. 미국은. 이거 다들 아시잖아요. 그럼 미국이 만약에 개입했을 때 직간접적으로 어느 쪽에 와서 같이 협업을 하겠어요? 국힘당이에요. 그럼 국힘당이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민주당 물을 빼고 미래를 준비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목소리를 내서 그 목소리에 맞는 정치인이 자연 발생하면은 그걸로 국힘당을 채워넣으면은 일정 이상 채워넣으면은 그게 그 색깔이 쫙 퍼져요. 국힘당 특징이 이거예요. 뭐 있으면 따라가요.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니고 뭐 좀 안 좋은 면이 되게 많은데 저 보시다시피 더 얘기하면은 국힘당 안 좋은 얘기만 나옵니다. 정말 안 좋은 얘기 너무 많은데 좀 안 하고 싶어요, 사실은. 하지만 버릴 수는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께 그래서 이재명이 꿈꾸는 세상이 만들어지는 걸 여러분 원하시냐? 그러면 국힘당을 버려야 되기 때문에 이거 얘기하는 분들 중에 분명히 숨어 있을 거예요. 전 그건 경계하고 싶고 제 목소리 내고 싶고, 여러분 절대 혼자 아니고 보이든 안 보이든 제가 목소리를 내고 있고 우리가 같이 하면은 성과가 나올 수 있다는 거 여러분도 지금 느끼고 계실 거라고 믿어요. 그거 진짜 진짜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 준비해봤고요. 영상 내용 좋으셨으면 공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